요양원을 선택한 뒤 매달 날아오는 청구서를 보고 깜짝 놀라는 보호자분들이 종종 계십니다. 분명 처음 설명 들었을 때와 다른 금액이 청구되고 어떤 달은 몇십만 원이 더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게 원래 이런 건가요? 라는 질문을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요양원 길잡이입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한 주제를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바로 요양원에서 추가되는 비용, 보호자 몰래 진행된다고요? 라는 주제입니다. 실제로 이런 일이 발생했다는 제보가 종종 들어오고 있으며 보호자분들이 모르는 사이에 추가 비용이 청구되는 사례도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요양원의 비용은 대부분 국가에서 장기요양보험을 통해 일부 지원이 되지만 식비, 간식비, 상급 침실료와 같은 비급여 항목은 각 요양원이 자율적으로 책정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문제는 이 비급여 항목들에 대한 고지가 보호자에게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가 있다는 점입니다. 영양제나 보조식품을 투여하고 사전 동의 없이 그에 따른 비용을 청구하는 요양원도 있다는 사실, 믿기 힘드시겠지만 실제로 존재합니다. 특히 주의해야 할 것은 이러한 비급여 항목 중 일부가 의료행위의 영역과 맞닿아 있다는 점입니다. 요양원은 엄밀히 말해 의료기관이 아닙니다. 따라서 의사의 처방 없이 간호사가 임의로 수액이나 영양제를 투여하는 행위는 불법입니다. 예를 들어 촉탁의사나 외부 병원의 처방전 없이 요양원에서 자체 판단으로 투약을 진행한다면 이는 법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의료인이 아닌 간호조무사나 일반 직원이 의사의 지시나 감독 없이 주사나 수액을 놓는 것도 엄격히 금지된 행위입니다. 더불어 실제로 필요하지 않은 영양제를 보호자에게 권유하며 판매하거나 해당 비용을 부당하게 청구하는 경우도 문제가 됩니다. 이와 달리 적법한 절차를 따를 경우에는 영양제 투약도 가능하긴 합니다. 예를 들어 요양원의 촉탁 의사가 입소 어르신을 직접 진찰하고 정확한 진단 하에 처방한 경우라면 간호사가 그에 따라 투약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방문 간호 서비스를 활용하는 경우인데 이 역시 의사의 방문 간호 지시서가 있을 때에만 가능합니다. 이처럼 의료적 처치는 반드시 정해진 절차와 보호자의 동의를 거쳐야만 정당한 행위가 됩니다. 결국 요양원에서는 어떠한 조치든지 입소자에게 적용하기 전 반드시 보호자에게 사전 설명과 승인을 받아야 하며 의료행위가 필요한 경우에는 반드시 정해진 절차를 거쳐야만 합니다. 보호자와의 전화통화나 문서로 된 동의 없이 자체 판단으로 투약을 하고 이후에 비용을 청구하는 행위는 절대 있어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이런 방식으로 운영되는 요양원이 있다면 반드시 문제 제기를 해야 하며 더 이상 그 시설을 신뢰하면 안 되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요양원을 선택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기준은 바로 투명성입니다. 첫째, 비용 청구가 명확하게 이루어지고 모든 비급여 항목에 대해 보호자의 사전 동의를 받는 구조인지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요양원에서 비용을 청구할 때는 어떤 항목에 얼마가 들었는지 상세하게 설명해 주어야 하며, 보호자가 동의하지 않은 서비스나 제품에 대한 청구는 절대 있어서는 안 됩니다. 서면 동의서나 전화통화 기록 등 어떤 방식으로든 보호자의 의사가 먼저 반영되어야 합니다. 둘째, 요양보호사의 수가 입소 어르신 수에 비해 충분한지 살펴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한 명의 보호사가 감당해야 하는 인원이 많을수록 개별 케어의 질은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입소 어르신 한 분 한 분에게 눈맞춤과 대화, 개별적인 도움을 줄 수 있을 만큼 인력이 배치되어 있는지가 핵심입니다. 보호자 입장에서 이런 부분은 상담 과정에서 직접 질문을 통해 확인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CCTV가 주요 공간에 설치되어 있는지, 그리고 직원들이 정기적으로 노인 인권교육을 받고 있는지 꼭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 CCTV는 단순히 감시를 위한 장비가 아니라 요양원이 스스로의 운영에 대해 얼마나 투명성을 갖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또한 인권교육은 어르신에 대한 존중과 배려가 실제 행동으로 이어지게 만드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넷째, 가능하다면 직접 시설을 방문해 분위기를 살펴보는 것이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이미 입소해 있는 보호자와 면담을 통해 실태를 파악할 수 있다면 매우 좋겠지만, 현실적으로 어려운 경우가 많기 때문에 짧은 시간이라도 직접 둘러보며 직원들과 어르신들의 표정, 말투, 태도 등을 눈여겨보는 것이 좋습니다. 말보다 표정과 분위기가 훨씬 더 많은 것을 보여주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부모님을 요양원에 모신다는 건 누구에게나 쉽지 않은 결정입니다. 그런데 어렵게 선택한 이후에도 예상치 못한 걱정이 생긴다면 보호자의 부담은 더욱 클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걱정만 하실 필요 없습니다. 보호자의 동의를 소중히 여기고 정직하게 운영되는 요양원이 훨씬 더 많습니다. 특히 현재 부모님이 요양원에 입소해 계시고 비용 청구 방식이나 운영이 궁금하신 보호자분들이라면 요양원에 직접 문의해 청구서의 각 항목이 어떻게 산출되는지 확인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요양원이 알아서 잘 처리해 주길 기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비용 구조를 정확히 이해하고 확인하는 것만으로도 그 요양원에 대한 신뢰도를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진짜 잘 운영되는 요양원은 어떤 원칙을 가지고 운영되는지, 그리고 어떤 기준으로 요양원을 선택하면 좋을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요양원 길잡이가 직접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요양원에 대해 잘 모르는 보호자 입장에서는 이런 질문을 하는 것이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부모님의 평안한 생활을 위해서는 한 번쯤 청구되는 비용에 대해 꼼꼼하게 확인해 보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부모님의 노후 제가 함께 돕겠습니다. 감사합니다.